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시간이 더 지나면 다 잊어버릴 텐데 3달 정도 됐기 때문에 아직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기억나는 대로 그 제작 과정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 신문에 난 뭐 이런 기자들하고 인터뷰한 게 아니라 그 제가 작업하면서 느낀, 경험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위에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요. 밑에서 할게요, 제가. 바티칸 베드로 대성전에 우리 신부님이 모셔지게 되었는데, 지금 위치는요, 대략 요 정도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이나 뒤쪽은 사람이 가지 않고 설치. 그러니까 베드로 대성전이 만들어지면서 이게 너무나 중요한 자리고, 이 자리가 이 벽감이 만들어져 있는 이 상태에서 만들어지면서 여태까지 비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가만히 생각을 했는데, 우리 하느님께서 이 성전을 지으면서 여기는 김대건 신부 자리야 하고 점을 찍어 놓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렇지 않고서는 여태까지 이게 비어져 있다는 게 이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에는, 이 자리는 우리 관광객도 많이 다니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요분들은 최근에 어떤 분들이 보내주신 건데요. 외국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너무 신기해하고 좋아하는 모습을 한국 사람이 입장에서 너무 좋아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올려줬습니다. 이 자리는 그 수도회 창시자들만 놓여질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프란체스코 성인이나 도미니코 성인 이런 분들만 여기에 놓여질 수 있는 자리인데, 그러한 규칙을 깨고 우리 김대건 신부님이 놓여지게 되었고요.
여기 검정색 문이 나오는 게 그 뒤에가 교황님들 묘가 있는 곳이에요. 교황님들 묘를 보고 나오면서 바로 오른쪽 벽에 있습니다. 그리고 요 우리 신부님 모셔진 자리 바로 뒤쪽에 등을 마주하고 있는 데가 요한 바오로 2세 성인이, 요한 바오로 2세가 거기에 묘소가 있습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냐면은 우리 김대건 신부님을 시성식을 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성인으로 이렇게 해주신 분인데 이건 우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그 뒤에 요한 바오로 2세가 비춰 있고 바로 그 옆에 미켈란젤로의 피에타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여간 이 안쪽에서 그 피에타상 바깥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고, 이러한 중요한 자리에 우리 김대건 신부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거는 가톨릭 신자로서가 아니라 대한민국 어떤 국민으로서 또 어떤 역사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김대건 신부님이 이런 자리에 모셔지게 되었습니다. 요 사진은 이 신부님을 모시게 된 시작은 우리 그 유흥식 라자로 추기경님께서 그 바티칸의 그 성직자부 장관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추기경이 되셨는데 이분이 교황님께 건의를 해서 교황님이 허락을 하셨습니다. 이 교황님께서는 2014년에 한국에 오셨고 김대건 신부님이 탄생하신 솔매 성지에 다녀오신 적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황님은 김대건 신부님을 잘 아셔요. 그래서 우리 추기경님께서 김대건 신부님 얘기를 하실 때 기꺼이 허락을 하셨고, 이제 그 우리 라자로 추기경님께서는 허락을 받으셨고, 그 다음에 이 일을 진행을 할 분은 그 수석 사제로 있는, 바티칸 수석 사제로 있으면서 장관으로 있으면서 추기경이신 그 마우로 감베티 추기경님이 그 건축과 예술을 총 담당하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께서 이제 교황님께서 이제 이런 김대건 신부님 성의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명령을 받고, 이분은 바로 움직인 게 이제 이태리 작가를 공모를 하고 또 아주 유명한 작가를 선정하는 계획을 잡아가지고 진행을 했어요.
근데 한참 진행을 하는데 우리 라자로 추기경님께서는 한국의 성인을 한국의 작가가 했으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를 아주 강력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그게 얘기를 나중에 들어보니까 엄청난 이렇게 이야기와 토론과 뭐 설득과 이걸 해가지고 우리 추기경님이 이기셨죠. 그래가지고 이제 한국 작가들을 이렇게 찾고 보니까 이 바티칸이라고 하는 데가 중앙정보부 이상으로 뭐 이렇게 작가 수배하고 하는 데는 잘하는 것 같아요. 이분들이 보니까 일단은 천주교 신자여야 되고 돌 작업을 잘해야 되고 이태리에서 작업을 해야 되니까 이태리에서 작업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어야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그 다음에 모형도 좋아야 되고 이제 이런 상황에서 작가를 선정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신기하게도 그게 작년 재작년에 그 연락이, 바티칸에서 연락이 왔는데 모형 김대건 신부님상을 만드니까 자료를 제출하라는 이야기를 받았어요. 근데 정말 신기한 게요. 저는 그 조각을, 돌 조각을 한 50년가량 해왔습니다. 1974년, 5년, 전 7학번인데 75년부터 돌 조각만 주로 해왔고 구상 작업을 해왔는데 제 작업은 굉장히 단순해요. 그리고 인체를 만들어도 아주 단순하게 만드는 작업을 해왔는데 한 2년 반 정도 전부터 한덕훈 복자상을 만들게 되었고, 성인 되기 전에 복자님, 그 다음에 대전교구청에 김대건 신부님상을, 그걸 만들자마자 김대건 신부님상을 돌로 2m 20을 이렇게 재료도 사이즈도 정해주면서 그걸 해달라고 하는 요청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평생 동안에 그런 구체적이고 사실적인 작업을 안 했는데 한덕훈 복자님상을 하고 바로 김대건 신부님상을 만들고, 그 다음에 김대건 신부님상을 만들자마자 정하상 바오로 성인을 또 수원의 그 버드내 성당이라고 하는 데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어요. 정하상 바오로 성인을 만들자마자 바티칸에서 그 김대건 신부님상을 만드니까 자료를 달라고 그래가지고 그 대전 교구청에 만들어진 그거를 사진을 찍어서 보냈어요. 그랬더니 모형을 달라고 그러고 또 다른 몇 개의 모형을 달라고 해서 그 정하상 바오로 성인과 한덕훈 복자님 상은 한 40대 정도 되는데 연세가, 우리 김대건 신부님은 25살에 돌아가셨어요. 24살에 신부가 되셔가지고 25에 돌아가셨는데 아주 젊으신 모습으로 만들게 되었는데, 그래서 그 정하상 바오로 성인과 한덕훈 복자님 상을 얼굴을 좀 젊게 해가지고 모형 3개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신기하게.